할렐루야. 오늘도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시편 119편 1절에서 16절 말씀을 중심으로 인생을 진정 복되게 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인생을 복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각자 자신의 주관적인 가치와 선호를 쫓아서 행복을 추구하죠. 그러나 복된 인생은 스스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사람이 어떻게 하면 진정한 복된 삶을 영위할 수 있는지 그 원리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진정한 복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첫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복인 것입니다. 시편 저자는 인생의 참된 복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고 1절에 선언하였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가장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인생이 바로 복된 인생인 것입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참된 복이 부귀 영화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복된 인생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기 때문에 불의를 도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온갖 불의에서 멀어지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자는 필연코 불의를 미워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를 행복한 삶으로 안내하기 때문에 복된 삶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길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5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간구한 것이지요. 안타깝게도 우리의 의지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선을 행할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셔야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야 비로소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그 자체로 부끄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의 참된 복입니다. 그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복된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을 넘어서 매일같이 순종하며 사는 인생인 것입니다.
진정한 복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함이 복인 것입니다. 시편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삶의 복으로 삼기 위해서 부지런히 말씀을 연구하고 배웠습니다. 말씀을 알아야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가 있기 때문인 것이지요. 말씀을 배우기를 게을리하면 하나님의 뜻에 상관없는 종교인으로 변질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말씀 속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그리고 되새기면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혈기왕성한 청년들에게 절제를 가르쳐 행실을 깨끗하게 해준다라고 9절에 말씀하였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죄 유혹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아무리 유혹이 강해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시편 저자는 많은 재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편이 더 좋다라고 14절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물질은 아무리 많다고 한다 할지라도 인생의 궁극적인 행복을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물질로 인해 그 기쁨도 다 그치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의 만족을 주는 것입니다. 사람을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는 것이지요. 참된 믿음의 사람은 물질적인 부유함보다 영적 부유함을 더 사모하는 것입니다. 영적 부유함을 추구하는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 속에서 인생의 참된 기쁨과 만족을 얻습니다. 진정 복된 사람은 세상의 즐거움으로 참된 만족을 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부지런하게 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참된 복임을 알고 그 복을 추구합니다. 복된 삶은 세속적인 즐거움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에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부지런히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표준으로 삼고 순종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할 것이고 복된 인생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샬롬.